요즘 운동하기 너무 좋은 날씨죠? 따끈한 신상 오토핀 레이저 거리측정기 갖고 나왔습니다. 여기는 용인시에 위치한 레이크사이드 컨트리 클럽입니다.
클럽하우스에서 폰에 설치된 마이 보이스캐디 앱 여시고 골프 모드 시작 누르시면 준비 완료입니다.
설정에 잠깐 들어가 보시면 좌우 그린, 코스 변경, 외부 화면 및 내부 화면 밝게 조절할 수 있고요. 음성인식 리스트도 이렇게 다 볼 수 있어서 쉽게 필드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골프 모드 첫 화면에서 왼쪽으로 swipe하면 일 번 홀 코스 view 볼 수 있고요. 이렇게 위로 swipe하면 다음 홀도 볼 수 있습니다. 처음 온 구장일 경우 페어웨이 벙커의 위치와 해저드의 위치를 미리 숙지하고 플레이할 수 있어서 실전에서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코스 view에서 한 번 더 왼쪽으로 swipe하면 어프로치 view가 나오고 위아래로 swipe하시면 앞뒤홀로 이동 가능하시고요. APL 설치 구장의 경우 핀의 정확한 위치가 그린 undulation과 함께 나오고 그린 주변 벙커의 위치까지 나와서 second shot 공략 시 레이저로는 볼 수 없는 정보를 얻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레이저 버튼 누를 때 흔들려서 힘드셨죠? 핀 측정이라고 조용히 얘기하시면 이렇게 핀까지 거리 백팔십사 미터 표시해주고요. 신기하죠?